그 10대 때 만났을 때, 20대 때 만났을 때가 다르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럴 것 같아요. 학창 시절에 왜 접하지 못했나 라는 후회가 처음으로 밀려오는 책인 것 같아요. 그때 받아들였을 때 느낌을 기억을 하면서 이 강독을 들었을 거 아니에요. 네.
지금이라도 읽겠습니까?
아니죠. 이미 안 읽은 거기 때문에 이번 생엔 글렀고 설민석의 강독으로 퉁치는 걸로 정리하겠습니다.
이번 생은 글렀고. <laughs>
예, 저는 읽다 보니까 뭔가 싱클레어라는 인물이 좀 학창 시절에 많이 겪을 수 있는 일들을 겪어요.
그래요?
어떻게 보면 모범생인데 방황도 굉장히 많이 하고 이래서 좀 학생들이 공감 가는 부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았고, 그리고 지금 제가 성인이 되었는데도 읽으면서 되게 위로받는 구절들이 많았어요. 좀 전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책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
아니 근데 요 이제 작품에 보면은 싱클레어의 삶의 첫 사건이 거짓말에서 시작이 되잖아요.
예.
훔치지도 않은 걸 뭐 허세 부리다가 협박당하고. 이 장면을 이적 씨는 어떻게 보셨는지.
저 장면이 너무 막 살아있는 거예요. 이 사람은 40대 이걸 어떻게 이렇게 다 기억하지? 너무 디테일이 살아있어서 그래서 중학생들이 보면 딱 재작년쯤 자기한테 일어난 일 같거든요, 이게.
다 있지 않아요?
다 있잖아요.
다 이런 경험이 있죠.
근데 저도 요번에 다시 읽으면서 막 뒷골에 식은땀이 나는 그 도무지 이해 안 되는 어린아이의 고민. 그때의 기억들이 고스란히 드러났었던 장면이다.
일단 청소년기 떠올려 보시면은 상대를 좀 더 강하게 보는 성향이 있잖아요. 그게 뭐 심리학적으로 이유가 있다고 들었는데.
그러니까 이제 크로머를 우리 싱클레어가 엄청난 존재라고 생각을 했어요. 사실 이거 뭐 엄마 아빠한테 얘기하면 라틴어 학교 다니는 애 부모가 이 공립학교 다니는 부모나 그 아이 정도는 어떻게 쉽게 해결할 수도 있었을 시대잖아요.
네.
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기하지 못해요. 걔네들이 우리 아빠 엄마도 다 이기고 우리 아빠 엄마도 어떻게 할 것 같아요. 실제 학교 폭력 당하는 애들하고 얘기해 보면 너 왜 부모님한테 그 얘기 미리 안 했냐? 우리 엄마 아빠도 다칠까 봐 얘기를 못해.
아이고.
너희 엄마 아빠가 걔 때문에 왜 다쳐? 걔 세 보여도 아무것도 아니야. 그러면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. 그 아이를 굉장한 악의 화신으로 보고 대단한 존재라고 생각하는데 그 밑바탕에는 자기 자신에 대한 자기애가 있어요.
왜냐하면 내가 너무 약한 존재라고 생각하진 않아요.
아하.
그럼 나를 이렇게 꼼짝 못하게 하고 나를 벌벌 떨게 한다면 그 정도에는 우리 부모도 함부로 할 것 같고 선생님도 이길 것 같고 엄청난 힘을 갖고 우리를 좌우할 수 있다라고 아이들이 과도하게 거기다가 가치를 부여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
이 책에서는 이제 그 한 개인의 특히 10대 아이가 세상에 대해서 만들어낸 자신의 어떤 상상의 두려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전 여길 보면서 진짜 인류 전체의 어떤 두려움에 대한 이야기가 저는 좀 보였어요. 여기 데미안이 해주는 이야기인데 싱클레어한테 사람은 그 누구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데 말이지. 누군가를 두려워한다면 그건 그 사람에게 자기를 지배할 힘을 내주었기 때문이야. 사실 이 두려움이나 공포가 실체가 없는 것이 대부분이라는 것을 이제 강조해서 이야기한 사람이 이제 들뢰즈라는 철학자예요. 이 세상 그 자체로는 뭐 나쁘거나 좋거나 두렵거나 그런 것이 아니고 다 인간이 만들어낸 상상, 허구라는 거죠.
음.
먼 옛날 아즈텍이나 잉카 문명에서는 아침에 태양이 안 떠오를까 봐 걱정을 했어요. 그래서 끊임없이 태양신에게 사람을 바쳐야 태양이
아.
음.
떠오른다고 믿었기 때문에 신전에 사람의 피가 끊이지 않도록 사람을 죽여요. 이런 것 때문에 인간이 스스로 고통받고 괴로워하고 했던 역사가 있죠. 이것들을 이제 무수하게 깨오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한 게 대상을 있는 그대로 보도록 하는 것이 철학이다. 그게 과학이에요. 우리가 이제 천둥 번개가 친다고 해서 저거는 뭐 제우스 신이 화가 났거나 저걸 막기 위해서 누군가를 희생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전자가 이동하는 거거든요.
음. 음.
그러니까 이런
허무해.
<laughs> 사실들을 알아가는 게 인류 역사에서는 과학의 역할을 이야기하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.